알았지만 김도훈 버팁니다. 오버더탑 이후 굉장히 오랜만에 홍지승 선수와 김도훈 선수의 재대결이 있겠습니다. 이전에 모든 국가대표 선발전 혹은 실베스 클래식 혹은 배틀에이트 선발전에서 홍지승 선수가 모든 경기를 김도훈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교적 최근이죠. 오버더톱에서 김도훈 선수가 2대0으로 홍지승 선수에게 리벤지에 성공하며 현재 두 선수의 상대 스코어는 2대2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다섯 번째 대결이 여러분들 앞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김도훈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이날만을 기다렸다. 세계 챔피언에 등극한 팔씨름달인 홍지승! 그리고 이에 맞서 오버더탑에서 나의 승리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너를 잡기 위해 수많은 동작과 수천 시간의 노력을 퍼부었다. 이제는 홍지승의 대항마가 아닌 홍지승의 킬러로 거듭날 수 있는, 소개합니다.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 이 경기에 대해서 임하는 각오가 혹시 있다면 짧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일단 김도훈 선수와의 경기는 항상 긴장되고 약간 흥분되는 것 같아요. 너무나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너무 긴장되는 마음과 좀 들떠있는 마음이 공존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은 경기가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김도훈 선수에게도 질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지승 선수를 상대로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홍지승 선수 같은 경우는 뭐 모두 다 알다시피 홍지승 선수 덕분에 많은 선수들이 또 팔씨름판에 유입이 되고 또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홍지승 선수와의 경기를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많은 분들에게 팔씨름이 이렇게 재밌구나 라는 매력을 좀 어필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양 선수를 이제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 선수 입장.
홍지승 선수의 체급이 더 낮지만 김도훈 선수는 더 어려운 경기를, 상대적으로 어려운 경기를 뚫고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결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 지금은 제가 특별하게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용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양 선수 sleeve out strap 매치 진행됩니다. 주기술로 쓰는 선수들과 상대했을 때도 사이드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지승 선수 역시도 대결에 임하는데 부담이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양 선수 그립 포지션 굉장히 치열하고요. 찰나에 중립에서 아주 크게 부딪힐 것 같습니다. 오, 롤. 긴장되는 순간 홍지승이 훅이 들어갔지만 김도훈이 아직 pronation 방향으로 막고 있습니다. 아직 힘이 나지 않았지만 홍지승이 사이드 프레스로 김도훈 선수를 상대로 1승을 가져갑니다. 자, 멋진 제 말이 양 선수가 정말 극한의 체력을 끌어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양 선수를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Sleeve out strap 매치. 정말 엄청난 대결입니다. 알았지만 김도훈 버팁니다. 홍지승 선수 사이드 포지션이, 와, 홍지승 선수가 결국 승리를 가져갔습니다만 정말 참담했습니다. 손목 아주 조금만 땡겼으면 김도훈 선수에게 경기를 내줄 수도 있었습니다. 정말 멋진 경기 보여주신 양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양 선수. 자, 그리고 이제 왕중왕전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50만 원과 그리고 트로피도 전달해 주시고요. 여러분 사진 많이 찍어서 SNS에 자랑 좀 해주세요.
진짜 눈물겨운 매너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팔 오른팔 같이 한번 사진 촬영하시고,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스텝, 뭐 관람하시는 분들, 선수 다 해가지고 이 사진 촬영 이후에 다 같이 사진 한 번만 촬영하고 저희 해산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모두들.
자, 다시 한번 양팔 우승자 그리고 시상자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잠시만 비켜주시고요. 김영훈 실장 마이크 잠깐만 잡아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잘하셨어요. 깔끔한데요?
선수, 김예리 선수입니다. 화면 확인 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B테이블 고아라 선수, 김예리 선수입니다.
시작해야 돼.
테이블 4위 우승 남자급입니다. 화면 확인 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김은채 선수, 김동일 선수 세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일, 김동일, 김동일.
어깨 빠졌어요. 버텼다. 그렇지, 버텼어요, 누나. 누나 몸 붙여요. 그렇지. 잡아. 잡아. 그렇지. 놓지 마.
다과가 준비되어 있으니 돌아가시면 화면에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이은승 선수 경기 올라오기 전에 충분히 팔 풀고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말아봐라 김마리! 들어가!
워밍업 충분히 해주고 올라와.
자, 상대 리스트 강조해.
리우찬, 리우찬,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김도현 선수, 홍준호 선수,
됐어, 됐어, 됐어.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일어나, 일어나, 상체 세워.
선수의 폼이
그치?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네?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말렸네.
그 다음 목표 누군가요? 그 다음 상대.
솔직히 왕중왕전밖에 안 보입니다.
좋아, 좋아. 주영아, 일 내보자, 알지?
자, 로리어 시작. 내가 더
레슬링 먼저 할게. 화이팅 해줘. 하나, 둘, 셋.
더암레슬링!